여러분 반갑습니다. 염석이형입니다. 비가 오는 날엔 역시 실내에서 배부르게 먹는 것이 행복이죠. 바오 가족들은 비를 피해 실내에서 대나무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후이는 먹는 것보다는 잠을 자는 것을 택했네요. 후이가 자리를 옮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잠을 청하는데요. 눈을 슬쩍슬쩍 뜨면서 궁금증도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잠을 자려고 하나 봐요. 들려오는 엄마의 목소리에 자려다가 눈을 크게 떴네요. 루이는 또 왜 이렇게 귀엽게 먹는 걸까요? 대나무를 잘 먹고 있던 루이는 갑자기 자고 있던 후이에게 다가가 깨우는데요. 루이는 오늘 신나게 놀고 싶은가 보네요. 결국 놀이 짝꿍 엄마를 찾은 루이입니다. 엄마를 이겨라! 도전 중인 루이바오. 엄마를 이겨라! 도전은 쉽지 않아 보이죠? 그래도 우리 아이바오는 멋쟁이 엄마답게 루이바오에게 져주기도 하네요. 엄마를 이긴 루이, 쉿, 이겼다고 하세요. 물을 마시며 잠시 쉬고 있어요. 그런 루이를 아이바오가 기다려주고 있었네요. 마치 저기 위에서 만나 라고 눈빛을 교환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아이바오와 루이가 만남의 장소로 이동합니다.
아이바오가 먼저 벌러덩 누워 루이와 놀기 시작하네요. 뭔가 루이에게 위기가 온 것 같습니다. 루이도 모르게 아래로 내려와졌습니다. 뭐 아래로 내려왔으면 어떤가요? 다시 오르면 되죠. 루이와 아이바오의 신나는 놀이 시간 중에 러바오는 신나는 룩방 타임을 갖고 있어요. 낮잠에서 깨어난 후이는 쌍둥나무에서 내려오자마자 대나무를 먹기 시작합니다. 루이는 어부바나무에 오르려고 하다가 대나무 하나를 맛보네요. 루이의 행동은 정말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나무에 매달려 대나무를 먹던 루이는 갑자기 나무에서 내려오더니 일어나기 훈련을 시작하네요. 후이는 오늘 재밌는 자리에서 대나무를 잘 먹네요. 플레이봉을 건너던 장난꾸러기 루이가 후이를 그냥 지나칠 리 없겠죠. 후이가 자리를 피하는 바람에 루이가 아래로 떨어졌는데요. 역시 인생은 루이처럼 떨어진 김에 대나무를 먹는 루이입니다. 언니를 피해 평상으로 올라간 후이는 엄마 뒤에 딱 붙어 있습니다. 후이야, 엄마 등이 좋아? 엄마 아이바오가 플레이봉을 건너기 시작합니다. 루이도 뒤따라가고 후이도 엄마를 따라가네요. 그리고 엄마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놀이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루이는 서 있는 위치가 좀 불안한데요. 또 아래로 미끄러졌습니다. 내려온 김에 남천이랑 인사하는 루이는 쌍둥나무에서 놀기로 했나봐요. 후이가 엄마를 독차지하게 되었네요.
아이바오도 꽤나 신난 눈치죠? 정말 오래도록 보고 싶은 모습입니다. 아이바오는 후이가 너무 좋은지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네요. 우리 러바오는 잘 쉬고 있네요. 평상 위에 옹기종기 모여 대나무를 먹고 있는 아이바오와 쌍둥바오. 너무 귀엽게 앉아서 먹고 있는 우리 막냉이 후이. 그리고 시그니처 자세로 누워 먹는 루이. 루이가 엄마의 대나무를 낚아채려다가 실패했습니다. 호시탐탐 탐내고 있는데요. 아이바오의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루이입니다. 하지만 루이는 이대로 포기하지 않죠. 그런데 아이바오가 루이를 너무 쉽게 제압하네요. 닿을 듯 말 듯 루이 입장에선 살짝 욕심날 법하네요. 아이바오, 근데 그 줄기 진짜 맛있나 보네. 아이바오가 문제의 줄기를 다 먹고 나서 평상 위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배가 부른 아이들은 나무 위에 올라서 꽤나 오랜 시간 동안 투닥투닥 놀았답니다. 침을 흘리며 잠들어버린 후이와 숲속을 탐험하고 있는 루이. 유채꽃도 그새 많이 졌네, 루이야.
그래도 몸에 유채꽃을 묻혀온 루이입니다. 바오카에서 대나무 하나를 간식으로 먹을 건가 봐요. 루이야, 자세 멋지네. 근데 루이야, 낮잠 안 자? 짧은 대나무 간식 시간을 갖고 플레이봉을 오르는 루이. 하지만 엄마의 방해로 오르지 못했습니다. 오늘따라 더더욱 아이들과 놀고 싶은 아이바오인가 봐요. 이 정도면 루이가 엄마랑 놀아주는 것 같은 게 확실한데요. 그러다가도 서로 등을 맞대고 대나무를 먹는 루이와 아이바오입니다. 아이바오는 자리로 옮기는데요. 홀로 거나한 자세로 대나무를 먹던 루이. 갑작스러운 잭바오들의 소리를 들은 루이는 얼음! 잠시 얼음이 되었지만 용감한 언니답게 금방 다시 대나무를 먹었답니다. 대나무 리필을 기다리고 있는 바오 가족들. 엄마를 기습 공격하고 도망가는 후이인데요. 나무로 도망가는 것을 실패했습니다. 뭔가 후이 혼자 다급해 보이네요. 엄마는 내실로 들어간 사이에 언니랑 놀고 있는 후이. 오바오 이모께서 쌍둥이들도 부르고 계십니다. 대나무 리필 시간에는 내실로 잠시 들어와야 하는 것을 이제 배울 때가 됐죠. 퇴근 시간이 아닌데 들어오라고 하는 상황이 어색한가 봅니다. 그래도 이모가 부르셨으니깐 그래, 가보자! 그리고 이모께서 청소도 하고 대나무도 채워주시는데요. 그 모습을 다 지켜보는 루시TV입니다.
어부바 나무 위에 루이를 위해서도 대나무를 챙겨주시는데요. 대나무 커튼을 열어버리네요. 그래도 이모에게 당근을 하나 얻어낸 럭키한 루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쁜 자세로 대나무를 먹었답니다. 내실에 들어갔다 나온 후이도 신나게 대나무를 먹고 있네요. 잠시 뒤에는 엄마에게 기댄 채로 대나무를 먹은 후이랍니다. 러바오도 새로 받은 당근을 잘 먹고 있네요. 후이야, 요염하네? 왕큰 대나무를 발과 손으로 잘 잡고 먹네요. 멋있는데? 오늘 중간중간 낮잠을 자던 후이가 이제 심심한가 보네요. 나무도 올라가 보고 싶은가 봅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설치된 가림막을 뜯어보고 싶은 모양입니다. 언니에게 향하는 가벼운 발걸음이네요. 문제는 루이가 자고 있었는데 말이죠. 열심히 깨어보고 있습니다. 후이가 결국 자고 있던 엄마를 깨웠나 봐요. 그래도 아이바오가 아주 재미있게 놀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생각보다 세게 떨어졌는데요. 후이가 약간 놀랐는지 자리를 뜨는데요. 아무래도 후이가 또 삐진 것 같죠? 역시 후또삐. 그리고 또다시 돌아온 리필 타임. 엄마 아이바오가 내실로 들어가니 후이도 나무에서 내려오는데요. 내려는 왔지만 눈치를 보는 후이.
고민하는 후이를 이모가 불러주십니다. 느릿느릿하긴 하지만 내실로 들어가는 똑똑한 후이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주키퍼님들께서 대나무를 채워주셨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신나게 뛰어나온 후이. 후이야 어때? 들어갔다 나오니깐 대나무가 신기하게 가득하지? 대나무가 가득해지자 루이도 나무에서 내려오는데요. 또 옹기종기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 쌍둥바오와 아이바오가 아주 칼퇴를 했는데요. 역시 우리의 아버지 러브지도 퇴근문이 열리자 러미 안에서 내려와 후이의 아버지답게 칼퇴를 했답니다. 기쁨과 사랑으로 행복이 슬기롭게 빛나길 바라며 여러분도 항상 칼퇴하세요. 끝! 안녕.